안녕하세요. 제8조는 자동차 산업의 생애주기 평가, 내연기관차와 전기차의 비교 사례 연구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목차로는 총 6가지로 나눴는데 연구 배경, 주제 선정 이유, 목표 및 범위 정의, 전과정 목록 분석, 차트 비교, 결과 이렇게 나눴습니다. 먼저 연구 배경입니다. 연구 배경으로는 환경적 부담 감소 필요성, 기술의 발전 가능성, 연료 에너지 효율의 필요성, 과학적 접근 방법 총 4가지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환경적 부담 감소 필요성으로는 자동차는 전 세계 에너지 소비와 대기 오염에서 중요한 비율을 차지합니다. 따라서 두 기술을 비교함으로써 환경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대안 탐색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기술의 발전 가능성입니다. 전기차 기술의 발전은 온실가스 배출을 줄일 잠재력을 지니고 있으며 이를 통해 기후변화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연료 에너지 효율의 필요성입니다. 기존 차량과 전기차 모두에서 연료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것이 시급해졌으며 다양한 혁신적인 솔루션이 제안되었습니다. 네 번째, 과학적 접근 방법입니다. 요람에서 무덤까지 접근법을 통해 자동차의 전 과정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영향을 평가하고 분석하고자 합니다. 이는 LCA 방법론을 활용하여 보다 체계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틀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주제 선정 이유입니다. 이 주제를 선정한 이유는 환경 문제와 관련하여 내연기관 자동차와 전기 자동차의 환경적 영향을 비교, 분석함으로써 각각의 운전 방식이 기후변화, 자원 고갈 등 여러 환경요소 부담에 미치는 영향을 명확히 이해하고자 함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교통수단은 온실가스 배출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이러한 분석을 통해 보다 지속 가능한 자동차 개발 및 정책 수립에 기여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내연기관 자동차와 전기자동차의 LCA 비교 연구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LCA의 정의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LCA는 어떤 제품, 공정 및 활동의 발생으로부터 소멸까지의 전과정에 걸쳐서 사용되고 버려지는 에너지 및 물질의 양을 정량화하고 이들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하며 궁극적으로 지속적인 환경성을 이루는 개선 방안을 모색하고자 하는 체계적인 환경영향평가의 한 방법입니다. LCA 연구는 목표 및 범위 정의, 전과정 목록 분석, 전과정 영향평가, 전과정 해석 네 가지의 단계로 구성됩니다. 목표 및 범위 정의입니다. 내연기관 자동차와 전기자동차의 LCA 비교 연구의 목표는 차량의 환경 프로필을 ICE 및 전기 구성 모두에서 평가하고 비교 분석을 수행하는 것이고, 기능 단위는 자동차가 주행하는 15만 킬로미터의 기능입니다.
시스템 경계는 생산, 사용 및 수명 종료를 포함한 차량의 전체 LC이고, 특성화 방법은 영향 범주를 고려하여 국제 참조 전과정 데이터 시스템의 권장사항을 기반으로 합니다. 영향 범주는 산성화, 기후변화, 생태독성, 부영양화, 인체독성, 오존층 파괴, 미세먼지, 광화학 오존 형성, 물의 자원 고갈이 있습니다. 전과정 목록 분석입니다. 생산 단계는 원자재 추출부터 자동차 부품 제조까지 전체 제작 공정을 포괄합니다. 데이터 수집은 각 차량 구성 요소의 제조 공정뿐만 아니라 재료의 종류와 수량 결정으로 구성됩니다. 오른쪽 표와 같이 분해 접근 방식을 통해 어셈블리, 부품 및 단일 재료 부품으로 분류됩니다. 전기차는 슈퍼 라이트카 유럽 프로젝트에서 개발된 차량의 가상 모델을 기반으로 하며, 전기 구성은 ICE 구성에서 파생되어 컨버전 설계를 나타냅니다. 사용 단계에는 에너지 생산과 운행 중 배출이 모두 포함됩니다. 원료의 회수 또는 연료의 생산 등 연료 소비까지의 모든 변환 과정으로 구성되고, 에너지 공급망으로 인한 영향의 정량화는 자원 고갈과 운행 중 소비되는 연료 및 전기 생산과 관련된 배출을 기반으로 합니다. 전기차의 경우 운행 중 배기 및 증발 배출의 영향이 포함되지 않지만, 내연기관 자동차의 경우 연료 소비량과 유로 5 표준 배출량을 기준으로 기여도를 결정합니다. 자동차 네트워크는 서로 다른 하위 모델로 구성된 두 가지 모델 섹션인 구동계와 제어 로직으로 모델링됩니다. 폐기 단계는 도로 차량 재활용성 및 회수 가능성의 원칙을 고려하여 모델링되었습니다. 계산 방법에 따라 차량의 폐기는 오염 제거, 해체, 파쇄 및 파쇄 후의 네 가지 단계로 구분합니다. 해체, 재활용, 매립 과정에서 필요한 에너지 소비, 재활용 가능한 자재 및 에너지 흐름에서 발생하는 크레딧, 폐기물 매립으로 인한 환경 방출을 고려하여 폐기 단계의 환경 영향을 모델링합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그래프는 내연기관 차량과 배터리 전기 차량의 LCIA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간략하게 표현하기 위해 내연기관 자동차는 내연, 배터리 전기 차량은 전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산성화에서는 내연이 전기보다 총합은 적습니다. 그러나 내연에서 나름 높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배출 단계의 산성화가 전기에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기후변화에 영향을 주는 것은 전기보다 내연이며 산성화에서보다 내연의 배출 단계에서 발생하는 영향이 매우 커진 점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인체 독성 부분은 의외로 전기가 더 컸으며 미세먼지, 호흡기 무기물 발생 부분도 전기가 크고 전기와 내연 둘 다 생산 단계가 비중이 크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광화학 오존 형성 부분에서도 전기가 더 많은 수치를 보였지만 역시 배출 단계에서는 발생하지 않았고 반면 내연은 배출 단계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생에너지 부분에서는 내연보다 전기에서 큰 수치를 보였으며 둘 다 생산 단계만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 연구의 기후변화 LCIA 영향을 내연기관 차량과 배터리 전기 차량의 환경오염 정도를 비교한 가장 최근의 문헌 논문과 비교한 것입니다. LC 마일리지는 특정 차량이 생활하는 동안 얼마나 많은 거리를 통과하는지를 말하는 것으로 X축은 LC 마일리지를 나타내며 Y축은 그에 따른 CO2 발생량을 보여줍니다. 그래프를 분석해보면 CO2 발생량이 5만 이상인 것은 내연의 한 경우를 빼면 모두 전기 차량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앞서 소개했던 전기 자동차와 내연 자동차의 영향과 일치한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교할 그래프는 단계별 손익분기점을 분석한 것으로 이것을 통해 LC 마일리지에 대한 영향의 의존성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이어그램의 왼쪽 끝은 주행거리와 무관한 LC 단계, 즉 생산과 폐기 단계의 기여도를, 오른쪽은 자동차 주행거리에 따른 사용 단계의 영향을 보여줍니다. 산성화의 경우 전기가 내연의 구성에 비해 환경 영향이 더 나쁜 것으로 나타났고 노르웨이를 grid mix로 생산된 전기로 구동되는 전기 차량을 제외한 모든 LC 주행거리 값에서 전기 자동차의 영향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후변화를 고려한 손익분기점 분석 결과는 총 주행거리 15만 킬로미터와 비교했을 때 전기의 환경 편의성은 낮은 주행거리 약 4만 5천 킬로미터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유럽의 평균 전력망 구성이 연료 생산에 사용되는 화석에너지 자원에 비해 온실가스 집약도가 매우 낮기 때문입니다. 또한 노르웨이의 손익분기점은 3만 킬로미터에서 감소하는 반면 폴란드는 주행거리 범위 0에서 25만 킬로미터 내에서 손익분기점이 발생하지 않으므로 결과가 완전히 반전됩니다.
광화학 오존 형성은 산성화와 비슷한 경향으로 보이고 재생에너지 또한 앞에서 보여드린 결과들과 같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체 독성, 미세먼지 및 자원고갈과 관련하여 내연과 전기 사이의 임계 주행거리는 발견되지 않았으며 이러한 범주의 주행거리와 무관한 LC 단계의 기여도가 전기에서 더 높았으며 사용 단계가 이러한 추세를 확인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환경적 관점에서 내연기관 자동차가 확실히 더 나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ICEV 및 BEV 모두에 대한 LCI의 결과값인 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BEV는 ICEV에 비해 기후변화에 미치는 영향을 크게 줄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자동차가 소비하는 전기가 비화석 에너지원에서 생산되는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반대로 전기 생산에 화석에너지 운반체를 사용하면 BEV의 환경적 이점을 크게 감소시키고 심지어 온실가스 배출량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이 경우에는 국지적인 오염 감소만 달성할 수 있고 배출량이 도로에서 특정 지역으로 이동하여 전 세계적으로 효과적인 감축을 달성하기보다는 오히려 온실가스 배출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전기 모빌리티는 주로 청정 에너지원으로 전기가 생산되는 지역에서만 강력하게 추진되어야 하고 석탄 발전 비중이 높은 전력망 믹스를 가진 지역에서는 BEV가 역효과를 낼 수 있으므로 기존 자동차의 사용 단계 배기가스 배출을 제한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감축 전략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전기차는 산성화, 인체 독성, 미세먼지, 광화학 오존 형성 및 자원 고갈에 대한 LC 영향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된 이유는 배터리 생산을 위한 화학물질 생산뿐 아니라 귀금속 추출과 밀접하게 관련된 독성학적 영향으로 인해 제조 단계의 환경 부담이 두드러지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영향 범주에서 다른 범주로 문제가 전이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BEV의 개선 여지가 가장 큰 것은 혁신적인 배터리 생산 공정의 기술 개발입니다. 사용 단계를 고려할 때 BEV의 친환경 효율성을 개선할 수 있는 실행 가능한 방법은 LC 주행거리 늘리기가 있습니다. 차량 제조 전력망 믹스 구성, 고전압 배터리 생산 및 LC 주행거리는 기존 자동차를 전기차로 대체함으로써 발생하는 환경 영향을 평가할 때 동시대적으로 고려해야 할 핵심적인 측면입니다. 결론으로 이 연구는 LCA 방법론을 통해 가솔린 터보차저 전기차와 리튬이온 BEV의 환경성을 비교 평가한 것으로 차량의 전체 전과정 평가를 다루며 인간과 생태계에 미치는 광범위한 영향 범주를 기반으로 평가가 이루어졌습니다.
영향평가 결과에 따르면 BEV는 운행 중에 배기가스 배출이 없기 때문에 기후변화 측면에서 상당한 영향 감소를 달성할 수 있으며, 전기 생산을 위한 다양한 grid mix를 조사한 결과 재생 가능 자원 비중이 증가함에 따라 이러한 이점이 크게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BEV 제조는 특히 고전압 배터리와 같은 전기 powertrain 특정 구성 요소에 필요한 금속, 화학 물질 및 에너지의 대량 사용으로 인해 ICEV에 비해 더 많은 부하가 발생합니다. 앞서 고려한 사항에 비추어 보면 전기차에 대한 평가는 단일 지표를 사용하여 수행될 수 없고 더 복잡한 평가 시스템 기반으로 해야 합니다. 이로써 BEV의 시장 보급에는 LC 관리의 모든 측면을 고려한 신중한 정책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현재까지 전기 모빌리티는 화석 에너지원의 기여도가 제한적인 지역에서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데 효과적인 전략으로 보입니다. 이로써 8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